안녕하세요 베리들, Enjoy Your Life 현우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영자님이 픽하신 맛집인 남도분식에 와봤는데요. 남도분식 부산 오시리아점이 새롭게 오픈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남도분식의 메뉴들을 살펴보시죠. 이렇게 키오스크로도 간편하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아이들 밥을 데울 수 있는 전자레인지도 있어서 가족끼리 외식을 할 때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사 인 테이블이랑 육 인 테이블이 있어서 이 인이 오셔도 굉장히 넓은 좌석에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끝이 아니라 이렇게 나가보면 여기도 다 좌석이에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분식을 먹을 정도로 분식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특히나 이영자님이 픽하신 맛집인 남도분식을 오늘 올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김밥, 라면, 튀김, 떡볶이 등 베스트 메뉴들을 위주로 주문을 해봤는데, 지금 조금 있다가 음식이 준비되면 저와 함께 남도분식의 음식들을 살펴보시죠. 주문한 물떡과 오뎅, 그리고 김밥이 굉장히 독특하죠, 여러분. 이게 진미채 김밥, 야채뚱 김밥, 계란뚱 김밥이에요. 진짜 이름에 맞게 좀 귀엽게 좀 뚱뚱하게 이렇게 말린 것 같아요. 왕김말이 튀김, 새우튀김, 그 다음 야끼만두, 그 다음 야채튀김도 같이 주문을 해봤습니다. 튀김이 되게 노릇노릇하게 튀겨진 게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요. 사실 떡볶이 국물에 튀김을 찍어 먹는 건 여러분 진짜 솔직히 국룰이잖아요.
남도분식의 떡볶이가 되게 독특한 게 이렇게 오뎅을 얇게 채 썰어서 튀긴 게 올라가 있거든요. 이것도 되게 별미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도라면. 남도라면에는 이렇게 떡이랑 오뎅이 같이 들어가요. 그래서 좀 더 라면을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뎅 국물이랑 물떡부터 먹어볼게요. 오뎅 국물이 되게 깔끔하고 시원한 것 같아요. 음. 저는 이 큰 떡을 되게 좋아해요. 되게 쫄깃하고 쫀득쫀득해서 음. 날씨가 추워지니까 사실 오뎅이랑 물떡을 먹을 계절이거든요. 약간 국물이 칼칼함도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좀 시원한 오뎅 국물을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국물이랑 떡을 같이 떠서 음, 진짜 맛있네요. 여러분, 남도 라면도 먹어볼 건데 제가 평소에 라면 정말 좋아하거든요. 사실 여러분, 라면은 어떻게 해도 맛있잖아요. 음. 그리고 되게 두툼한 떡이랑 대파가 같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좀 더 식감도 좋고 약간 얼큰한 찌개라면 같은 거 먹는 그런 맛이에요. 보시면 계란이 이렇게 반숙으로 나오거든요. 반숙 계란에 여러분 라면 같이 드시면 진짜 맛있잖아요. 보통은 분식집에서 라면을 시키면 계란이 풀어서 나오는데 이렇게 반숙 계란을 통으로 같이 먹을 수 있어서 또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다음은 남도 분식의 메인 메뉴인 떡볶이 먹어볼게요. 이게 진짜 신기했거든요, 저는. 그래서 아까 나왔을 때 사장님께 여쭤봤어요.
음, 이게 약간 쥐포 같은 맛이에요, 여러분. 음, 그래서 그리고 튀겨놓으니까 오뎅의 그런 맛이 아니라 되게 바삭바삭하고 요것만으로도 메뉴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술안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분식집의 밀떡볶이보다 되게 떡이 큰 편이에요. 저는 떡이 조그만 것보다는 이렇게 씹는 식감이 있을 수 있도록 좀 두껍고 도톰한 떡이 좋더라고요. 음! 밀떡인데 흐물흐물하지 않고 되게 쫄깃하고 쫀득한 맛이에요. 그리고 가끔 밀떡에 양념이 배이지 않은 떡볶이들이 있는데 얘는 양념이 안쪽까지 좀 싹 배인 느낌이고 조금 더 바삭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뎅튀김이랑 같이 먹으면 훨씬 더 식감과 맛이 좋을 것 같아요. 음! 튀김은 떡볶이 국물에 이렇게 푹 찍어서 음. 얘는 당면이 진짜 가득 차 있어요. 왕김말. 음. 김말이 진짜 바삭바삭. 김말이는 정말 바삭바삭해요. 사실 튀김 중에 김말이 여러분 떡볶이 드실 때 꼭 드시잖아요. 음, 너무 바삭바삭하고 왕김말이라서 양도 굉장히 넉넉한 것 같아요. 그냥 매콤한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다음은 야채튀김. 제가 떡볶이 먹을 때 야채튀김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야채튀김은 베스트 메뉴는 아니었는데 시켜봤는데 음, 확실히 금방 튀겨져서 나와서 그런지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계란통 김밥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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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엉 맛이 되게 잘 느껴져서 단짠단짠의 그런 김밥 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떡볶이 국물을 한번 찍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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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똥 김밥이에요. 음. 그리고 김밥 위에 참기름이랑 깨가 솔솔솔 뿌려져 있어가지고 고소한 맛을 더해줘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남도분식 부산 오시리아점을 방문해서 이렇게 남도분식의 베스트 메뉴들을 먹어봤는데요. 분식이 생각날 때는 정말 이영자님이 픽하신 남도분식에 한번 방문하셔서 이 라면부터 시작해서 떡볶이, 튀김들을 맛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제품과 새로운 경험들로 인사드릴게요. 안녕!